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저희 집 벌이 네 통밖에 없어서 <laughs> 벌을 보겠습니다. 아직 비닐을 해놔서 앞전에 어, 따뜻합니다. 이게 지금 따뜻해요. 앞전에 벌을 해놔서 지금 화분떡은 앞전에 한번 줬는데 그냥 다 먹었네요. 안녕 얘들아. 한번 뒤에를 다 빼야 되나? 한번 빼고 벌을 보겠습니다. 안녕. 아직까지 먹고 있고 여기도 먹고 있어서 너무 달라붙어가지고. <gasps> 야 얘들아 미안하다. 너무 막 가까이 붙여놔가지고는 얘네들이 뜯어먹는다고 뒤에도 막 뜯어먹고 했네요. 어휴, 잘 보일까요? 벌이 이게 잘 보일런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 잘 보일까 모르겠네. 벌이 좀 크게 다 보여야 되는데 잘 보일런지 모르겠다. 지금 화분떡은 최종적으로 한 이, 이쪽에 애들은 한 두 개? 두 개 먹었던 것 같아요. 두 개. 잘 먹고 있네요. 지금 잘 먹고 있습니다. 안녕. 약간 곰팡이 같이 섭했나? 이 지금 벌이 맨 가세벌인데 가세벌은 식량장이네요. 식량장 벌. 어우 무겁다. 식량 파먹고 있어 지금. 식량 먹고 있습니다. 식량이 지금 얘들 식량 식량이고. 우와 안녕. 뭐가 많이 힘들었는데. 소비장에도 벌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지금 소비장 붙어 있고 마지막 장에 꽉 찼네요. 마지막 장에는 산란해서 막 넘칠 정도로 해서 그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산란을 다 하고 봉판이 되고 또 이쪽으로 산란을 해놨네요. 하고 여기도 오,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이쪽 가세는 좀 식량이 없어서 이쪽으로 좀, 좀 끌어주면 얘네들이 빨리 파먹고. 얘들아, 응. 여기도 여기 좀 까자. 긁어줄게. 긁어줄게. 빨리 파먹고 얘들 산란 잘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라. 어우, 미안하다 얘들아. 응, 한번 어 됐다. 이렇게 해서 놔두겠습니다. 이건 지금은 벌이 앞에 장을 보고 앞에 식량장이 없으면, 우와, 안녕 얘들아. 애들이 저, 저, 대체적으로 좀 조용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쪽 편에 이쪽 편에 여왕이 있거든요. 여기 여왕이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여왕이 지금 여기 산란하고 있습니다. 몸이 통통 불어있고 다 산란이 들어갔고, 이건 튀어나왔다 다시 산란하고 이쪽까지 다 했어요. 여기 식량이 여기까지 막 여기 식량을 다 했네요. 여기도 조금만 긁어주고. 안녕. 긁어줄게. 먹고. 얘네들이 여왕이 지금 산란하고 있어. 조심해야 된다 이거. 오, 조심. 둘째 장에 두, 두 번째 장에도 산란이 잘 돼 있어요. 다 튀어나왔고. 아, 마지막에 아직 날씨가, 엄마야 안녕. 아, 음, 여기도 볼게요. 오, 여기도 가볍습니다. 식량 많이 먹었네. 여기도. 얘도 지금 산란하고 지금 충을 다 싸놨네요 애들이. Oh my god. 그래서 지금은 이게도 지금 봉판이거든요. 봉판이고 지금 날씨가 그렇게 조금 가려줘야 돼. 그래서 첫째 번장에다가 식량장을 해야 되나 바꿔주지는 않겠습니다. 애들이 지금 식량이 조금 모자랄 것 같나? 식량이 마지막 장이 많이 있어서 식량을 파먹고 알겠는데, 음.
삼월이 되고 나면 조금 있으면 벚꽃 피고 하면 벚꽃꿀도 들어오고 하면 더 폭발적으로 잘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이쪽에도 어 벌써 화분을 물고 온다. 어디서 노란 화분을 물고 오네. 안에를 조금 청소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안에를 조금 청소할까? 청소는 다음에 해야 되겠다. 날씨가 지금 추워서 금방 봐야 돼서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아, 바람 또 바람 쌀쌀합니다 지금. 쌀쌀해서 화분떡 하나 좀 더 여주고. 오, 왕, 여왕, 여왕님 조심하세요. 여왕님 조심하세요. 밖에 식량장을 안으로 역했습니다. 그러면 자기들 먹고 얘들을 같이 먹으면서 또 빨리 얘네들이 가세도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더 늘리지는 말고 있던 걸로 그냥 이렇게 내장으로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한 이 정도는 안녕. 아이고야, 이거 다쳤구나. 이렇게, 이렇게 해놨게. 너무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아. 불이 왜 안 되지? 불이 돼야 되는데. 이건 예, 맛있는 화분떡. 응, 다친다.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하고 이 가운데는 화분떡 해주고.
지금 이 장, 이 장, 이 장, 세 장이 다 지금 봉판이 튀어나오고 있고 해서 이 친구들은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면 되려나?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걸 이렇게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섭해서 섭하다. 이렇게 첫 번째 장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장 보겠습니다. 두 번째 통. 두 번째 통을 볼 건데, 아, 아직까지는 소비 그건 뭐더라? 그건 안 하려고요. 그거 보고 소비 장 정리는 안 하고, 이 친구는 아, 조금 있어 봐봐.
오, 오, 조심해 온나 얘들아. 오, 엄마야, 엄마야. 자, 됐다. 얘들아, 엄마야, 엄마야. 이거는 여기 다 먹었네. 이게 조금 많네요. 양이 다 씻어가지고. 지금 끝에 장이 식량장이라서 엄마야, 식량장이 식량장이 가득 찬 것 같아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야, 식량장이 다행이다. 먹이장이 하나 있어서. 얘들아 나 볼래. 이 삼 미로 했으면 더 잘 됐을 건데 이 친구는 조금 어, 어, 좀, 어, 됐다. 지금 이렇게 붙어있어 있고, 이 친구들은 이게 이 친구는 삼 회로 그냥 그대로 놔두려고요. 이 친구들은 지금 여왕은 이쪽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왕은 여기 와 있어요. 안녕. 어머야, 여왕 여기 와 있어요. 여왕 좋습니다. 지금 산란하고 있고, 가세는 좀 꺼줘야 되겠어요. 가세를 빨리 먹고 정리하게. 도르래를 한 개 구매하면 좋은데 없어가지고 얘네들이 잘 먹습니다. 응. 안녕. 그리고 뒤에도 뒤에도 지금 산란하고 얘 튀어나오려고 하네요. 이 친구들도. 그래서 뒤에도 꺼주겠습니다. 조금 꺼주고 뒤에까지 여왕이 산란을 했고, 이것도 볼게요. 두 번째는 가볍습니다. 엄청 가볍는데 이것도 지금 이제 봉판이 만들어져 가지고는 있고, 여기도 지금 최대한 하고 있는데 조금 음, 소비장이 좋지는 않네요. 소비장이 소비장이 좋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하고 세 번째, 세 번째 묵직합니다. 세 번째도 지금 튀어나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네. 애들이 튀어나오려고 하고 있고, 정리하고 청소하고 또 열심히. 여기도 지금 보면, 여기 보면 여기도 지금 이 가운데가 다 충을 쌌어요. 산란을 시작하고, 여기도 같이 끌고 주자. 응. 응. 산란을 했습니다. 지금, 지금 하나, 둘, 세 개 다 했고, 이쪽에, 이쪽에는 식량장일 것 같은데 보니까 이건 식량장일 것 같아. 아이고야, 떼주지도 않나. 얘들은 엄마야 미안하다. 아줌마가 미안하다. 오우, 묵직합니다. 백, 백 퍼센트 식량장. 오. 이 친구들은 식량이 많아서 굳이 식량을 안 줘도 될 것 같아. 이야, 식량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세 장이 충을 싸고 산란을 했고, 이 친구들은 오히려 더 아까 그 친구보다는, 응, 이 친구들은 그냥 그대로 이렇게 놔둬야 되겠어요. 오히려 밖에 거를 떼가지고는 여기다가 식량장 없는데 삼의 일가리로 그냥 그대로 놔둬야 되겠어요. 안녕. 마지막 장에 세 이렇게 해서 붙여놨고, 오, 여왕님, 여왕님 조심해야 된다. 여왕님, 음, 여왕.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대로 삼의 일가리로 얘는 놔둬야 되겠어요. 이 친구들은 지금 한 장, 둘, 세 장인데 두 장은 좀 튀어나왔고, 좀 이것도 식량이 좀 넉넉하네요. 이쪽에는 식량이 넉넉해서 식량이 넉넉해가지고는 이제 화분떡 줘야 되겠어요. 잠시만요. 어, 보이나? 전체적으로 보일런지 모르겠다. 이렇게 해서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 맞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는 화분떡만 나볼래 얘들아? 지금 화분떡 다 먹어서 화분떡 좀 하고.
화분떡을 주고 식량 하나. 안녕 얘들아. 이건 굳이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이 친구들은 그래도 다른데 이건 줄까? 그래도 주자. 그냥 자급 사용 같은 개념으로 해서. 됐다. 이 친구들은 삼 회 일 가리로 해서 그냥 놔두려고요. 바꾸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해서 놔두겠습니다. 뒤에다가 아직까지 날씨가 기온차가 있어서 하반 그냥 이 정도만 가려날 정도 이렇게 해서 놔두겠습니다.